자, 보세요. 이렇게 놔두시고 이걸 먼저 살수하겠습니다. 방법. 먼저 한번 뒤적거려 준 다음에 물을 뿌려요. 아니, 물을 그냥 뿌려주시죠. 물을 뿌릴 때, 자, 어떻게 뿌리시는가 보세요. 착착착. 네, 예. 한 1리터 정도 뿌린다 생각하고, 물량을 많이 뿌리냐 적게 뿌리냐에 따라서 호화의 정도가 틀려요. 자, 이것도 폼생폼사인데 하시면서 어디가 안 익었는가를 잘 봐야 해요. 내가 지금 이렇게 들고 왔어요. 그래서 이게 이쪽이 앞쪽이에요. 이쪽이 안 익었다면 반대로 뒤집어 줘야 해요. 그래야 할 거 아니겠어요? 뒤쪽은 잘 익었는데 앞에가 안 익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어느 방향으로 놓여졌는지도 잘 살펴보세요. 먼저 가운데를 이렇게 파요. 가운데 한쪽으로 이렇게 파요. 자, 잘 익었죠? 그 다음에 어느 한쪽을 파서 요쪽에다가 넣어요. 약간 안 익은 부분은 있습니다만은 그럭저럭 익었어요. 이 정도로는. 그 다음에 요거로 해서 다시 옆에 방금 비어졌던 데다가 옮겨요. 또 아까 요걸 해서 다시 빈 데 쪽으로 옮기고, 다시 요렇게 해서 빈 데 쪽으로 옮기고, 다시 요것은 요쪽으로 옮기고. 아시겠죠?
안 익은 부분이
안 익은 부분이 있나 없나를 보는데 이 정도로는 거의
저거 하다 보면 주걱 드러나는 그 간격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.
이쪽 가쪽이 좀 덜 익었기는 해요.
그다음에 이건 하얘요.
근데 어쨌든
색깔이.
살수를 이때 그냥 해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살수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아니, 이때 살수가 하는 게 좋다고요. 해보세요. 해보세요. 제가 좀, 예. 그냥 원래 살수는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됐습니다. 아니, 이 정도로는 다 익어요. 바로. 이렇게 하면 아까와 같이 찬 기운이 위에 있게 되니까 이제 중간 부분 안 익었던 부분들이 익어지는 거고요. 덜 익은 부분들이 좀씩은 있는데 뜸을 들이면 다 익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장갑 끼고 한 분이 이거 들어서 제가, 아니, 제가 볼게요. 자, 다른 분이 이제.